예, 2024년 8월 25일, 예, 음력으로는 7월 22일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일요일입니다. 목, 금, 토, 일, 예, 이렇게 이제 제가 오래간만에 여름 휴가를 보내고 있는데요. 어저께는 <clears throat> 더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태고사의 새발견 157번째, 167번째, 여름 특집 다섯 번째 마지막 강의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내용은 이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이 태고사를 새발견하고 환국사를 복원해서 우리 한국의 민주주의를 견인해서 세계에 내다 판다. 여기 이제 제가 이 학문 판매상으로서 제가 하고 싶은 일인데요. 우리 율곤 이중재 선생님께서 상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책을 집필하시고, 그 이후에 대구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께서 환단원료사, 환단각론 같은 이런 책을 만들어내시고, 또 공우 강산 박사님께서 사라진 무제국이라는 이름으로 또 책을 집필하셨죠. 그래서 대구의 수원계 박민호 선생님께서 제임스 처치워드가 쓴 사라진 무제국, 잃어버린 문명을 찾아서 이 책 원본을 공우 강산 박사님에게 주셨는데, 이 책을 읽고 박사님께서 etymology, 언어적 파편을 사라진 무제국에서 발견을 하고, 워낙 영어를 잘하시기 때문에 사라진 무제국이 3개월 만에 써낸 그 작품입니다.
지금 현재 그 책이 지금 현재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요 사라진 무제국 요 책입니다. 예, 사라진 무제국 요 책인데, 자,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이후에 계속해서 이쪽 분야의 환국사 복원을 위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 시기에 소재전 선생님께서 역주하신 <clears throat> 진주소씨 족보인 부소보를 제가 또 알게 되어서, 이 소재전 선생님께서는 예전에 공우 강산 박사님 <clears throat> 사무실에서 한 뵌 일이 있었는데요. 그 이후에 그 책을 이렇게 주셔가지고 우리의 그 상고사에 아주 뭐냐면 기록 문화로서는 아주 참조해 볼 만한 그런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거기에 <clears throat> 적재추궁 구월리 환인 께서 우리가 수메르 지방으로 그 이주를 하였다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있고요. 우리가 제석환인 7대 환인 중에서 6대 구월리 환인의 이야기가 거기에 있고, 또 지금 현재 우리 진주 강씨들, 소위 말하는 강씨들, 그 다음에 황제 헌원의 희씨들, 태호복희스의 풍씨들, 그 다음에 소금천씨가 기씨면서 또 김씨라고 하긴 하는데, 이 사람들이 다 이 소씨에서 나왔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또 공부를 하면서 <clears throat> 또 우리 박용숙 선생님의 샤먼 제국과 샤먼 문명을 알게 되면서 또 더불어서 여기에 대해서 크로스 체크를 위해서 부자요술램프의 문승석 선생님의 우리의 삼국 유사에 나오는 일련 선생님께서 쓴 삼국유사에 있는 내용을 다시 재해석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고대사 부분을 지난 일제 식민지적 사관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주적으로 자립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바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토대가 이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여기에는 율곤 이준재 선생님, 그 다음에 공우 강산 박사님, 수원계 박민우 선생님, 수원계 박민우 선생님, 그 다음에 자연과학 세상의 박문호 박사님, 더불어서 우리 박용 선생님, 그 다음에 문승석 선생님, 적어도 이런 분들이 힘이 되어 주셨고요. 또 시대 상황과 발맞춰서 최동석 인사조직연구소장님인 최동석 박사님께서 또 우리 한국 사회의 지금 현재 문제점을 가장 잘 파악하고 무엇이 진리이고 무엇이 문명사인지 무엇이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인지를 가장 잘 설명하고 있고, 또 거기에 감흥받아서 제가 앞에 지금 보이고 있는, 여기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이런 막 아주 돈이 조금 들어가는 책들인데요. 이런 책들을 사게 된 동기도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예, 저 위에 뭐냐면은 책에서부터 옆에 박용 선생님의 숨겨져 있는 책 20권 정도를 포함해서 우리가 앞에 지금 있는 이런 책들이 전부 다 뭐냐면은 그러한 바탕 위에서 우리가 사게 됐던 책인데요. 자, 오늘은 저 이야기는 <clears throat> 제가 말이 느리고 어떤 체계적인 어떤 틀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보여주기식의 이 그 내용이 아니라 그야말로 우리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는 모습과 실생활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말이 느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내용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1.5배속으로 이 강의를 들으시면은 보통 정상적인 목소리로 들을 수 있다는 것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여름 특집 5번째로서 남방문화권에 무제국이 있었다면, 이제 사라진 무제국이 있죠. 사라진 무제국이 있다면, 북방에는 샤먼제국이 있죠. 샤먼제국. 예, 저 어디에 있을 겁니다. 자, 샤먼제국이 있는데, 자, 이 내용을 정리해서 잘 다듬어 보았던 내용을 오늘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자, 그래서 환국사를 복원한다는 의미는 우리의 말과 글을 복원한다는 말이 되고, 또 이 속에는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진리와 문명의 발전을 엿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환국사를 복원한다는 의미는 우리의 말과 글을 복원한다는 말이 되고, 이 속에는 태고사의 새발견이라는 진리와 문명의 발전을 엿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몽골리안 남방문화권, 몽골리안 남방 유전자로서의 를 안다는 것은 우리가 O형 유전자의 하플그룹을 안다는 말이 되고, 몽골리안 북방 유전자 하플, 몽골리안 북방 문화권의 유전자를 우리가 안다는 것은 O1A, O1B의 유전자를 아는 하플그룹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남방문화권은 74,000년부터 출발해서 25,000년까지 약 5만 년 전을 말하고, 이 5만 년 동안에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다른 동물과 다른 특질을 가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특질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언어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언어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입장이 되면서 인간이 다른 동물과는 차별되고 인간이 다른 생명체와는 구별되는 특질을 갖게 됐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남방문화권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상이 바로 태양신 숭배, 제사의식, 정령신앙, 그 다음에 보살사상이 바로 여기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5만 년 동안에 우리가 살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바로 기본적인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특질을 우리가 칸트는 선험적 경험이라고 말을 했고요. 맹자 선생님은 그거를 선하다고 말을 하시고, 또 예수님은 사랑이라고 표현하셨고요. 부처님은 자비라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단 칠정론에서 우리가 사단이 바로 여기에 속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양심은 바로 남방문화권의 5만 년의 역사 속에서 이루어진 결과이다. 그 결과가 바로 보살사상으로 대별되는데, 그 보살사상이 바로 어떤 환경에서 이루어졌느냐? 수렵, 채집, 의료, 자연농법을 하면서 그 사상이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인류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뿌리가 되는 우리의 정신세계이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추상적인 사고로 나아갈 수가 있고, 추상적인 사고를 한다는 것은 가상적이고 추상적인 상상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인데, 가상적이고 추상적인 상상을 가지고 수 있다는 것은 인간이 있지도 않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가짐으로써 드디어 현재 존재하고 있는 우리의 자연을 극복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있지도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이 인간이 오묘하는 사유의 사피엔스가 가지고 있는 지혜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급기야 어떤 표현까지 하느냐면, 하느님은 인간을 만들게 되었고, 인간은 바로 모든 자연을 지배할 수 있는, 근본이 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독교 세계에서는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5만 년 동안의 인간의 언어적 사고의 틀을 바탕으로 해서 인간은 드디어 모든 자연을 극복할 수 있는, 모든 자연을 극복한다는 말을 다른 말로 바꾸면 지배할 수 있는 말로 바꾸어서 오늘날의 기독교의 철학과 사상, 신앙관을 엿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박문호 박사님의 자연과학 세상에 열띤 강의를 듣다가 보면 깜짝깜짝 놀라는 부분이 바로 인간 호모사피엔스는 가상적이고 추상적이고 상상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는데, 가상적이고 추상적이고 상상적이라는 것은 인간이 있지도 않는 것을 만들어내는 기술을 가짐으로 인해서 이것이 자연을 극복할 수가 있었고, 자연을 극복한다는 것을 기독교식으로 표현하면은 자연을 지배할 수 있는 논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인간은 유교에서는 이것을 양심이라고 표현하고요. 불교에서는 자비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는 이름으로 표현을 해온 것입니다. 이 시기에 이렇게 5대 성인, 6대 성인이 나오게 된 것은 바로 그 시대가 차축의 시대로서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청동기와 철기를 바탕으로 하는 사회가 혼란해지면서 계급 사회를 이끌어가지 않으면 안 되는 입장에 놓이게 됐는데, 그 계급 사회를 합리화하고 정당화시켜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5대 성인, 6대 성인들이 만들어내었던 논리적 체계와 사상과 종교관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철학적인 바탕에서는 바로 인간을 기본적으로 부정적으로 두고 인간은 믿을 수 없는 존재라 보고 인간은 혼란한 상태라 보기 때문에 결국 혼란한 상태를 바로 잡을 수 있으려면은 자기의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된다. 자기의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것이 바로 보살사상인데, 그 보살사상을 우리가 나중에 홍익인간 해야 된다는 뜻은 홍익인간이라는 그 말 자체가 바로 어떠한 강력한 지배자가 그것을 안정을 이룬다는 말이 되고, 의도적으로 그 다음에 의식적으로 홍익인간이라는 것은 바로 인간에게 요구되는 사항이라는 것이죠. 굳이 그런 사회가 아니라면 굳이 홍익인간이 되라고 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인간의 본래 태어난 그대로 살게끔 내버려두라. 보살사상이 오히려 더 부합할 수 있는 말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남방문화권에 5만 년 동안 있으면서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사상이 바로 태양신 숭배, 그 다음에 정령신앙, 그 다음에 제사의식, 보살사상이라면 샤먼 제국에서 대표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상이 바로 <clears throat> 태양신 숭배, 제사의식, 그 다음에 우리가 토템신앙, 그 다음에 홍익인간, 이렇게 발전해 나간다는 것을 아마 저 공부를 강의를 좀 들어보신 분이면 충분히 이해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빙하기 때는 따뜻한 적도 지방에 모여 살면서 인구가 늘어나면서 인류가 이동을 시작한 지 가장 넓고 풍요로운 땅이 어딘지를 보면 인류가 걸어온 문명의 자취를 우리가 엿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의 조상들이 서해 대평원에 정착하면서 정령신앙, 보살사상, 태양신 숭배, 제사의식을 사회 구조적 관계망이 형성되었고, C형 유전자가 하플그룹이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서해 대평원 황해는 바로 C형 유전자 하플그룹이다. 그래서 우리 조선반도를 두고 오른쪽에 있는 동해호수, 이거를 환동해 문명권이라 그러는데, 이서는 D형 유전자의 하플그룹이 있었는데 우리가 이웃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coughs> 아이누, 조몬, 외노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고요. 아까 앞에서 C형 유전자가 바로 조선, 주신, 숙신, 몽골, 여진, 그 다음에 인디언들, 인디언 쪽으로 넘어갔던 우리의 조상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의 생활 풍습은 서해 대평원에 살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수렵, 채집, 어로, 자연농법이며 주로 동굴에 살았다 이거죠. 자, 이후에 동서남북으로 다시 퍼지기 시작했는데, 이후에 사냥을 위해서 끊임없이 우리가 북위 66.6도에 도착하였는데, 여기가 바로 북방 한계선의 툰트라 지역으로서 사슴과 순록이 사는 서식지라는 점이라는 것이죠. 자, 그 유적이 시카치 알리안 사슴 암각화가 있는데요. 시카치 알리안 사슴 암각화의 그 부분을 우리가 그 도상을 우리가 이렇게 연구한 자료를 보면, 사슴의 척추는 사명을 말하고 사슴의 털은 자라는 나무와 풀을 의미하며, 엉덩이에 박혀있는 문신은 태양 문신인데 이거는 세계 그 자체가 생명이다. 자, 사슴은 하늘과 신과 맞닿아 있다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과거에 북방 샤먼들이 사슴뿔을 뒤집어 쓰고 우리가 하늘과 접신하는 내용이 바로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자, 이를 우리는 몽골리안 북방 문화권이라고 하고 그 특징을 정리해 보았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처음으로 샤먼 제국의 시원을 밝히고 있는데, 그 시원을 밝히는 내용이 바로 이 북방 샤먼 제국의 시원의 역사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흑요석 혁명이라는 것이죠. 이 흑요석 혁명은 바로 구석기 후기와 맞닿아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흑요석 혁명이 25,000년 전에 시작하여 구석기 후기를 대변하는 것으로서 어떤 특질을 가지고 있느냐면은, 첫 번째, 25,000년 전에 흑요석 세석기 혁명이 시작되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장소가 어디냐? 바이칼 부리아트 신목이 여기 있고요. 세 번째로 세석기가 바로 돌로 만든 세석기가 구석기 중기 초기에도 있었는데 이들이 시베리아로 진출하게 된 것은 구석기 후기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사슴, 동북아시아, 만주, 한국에 많이 널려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북위 70도를 넘어서게 되면 시베리아 레나강이 되어서 이 레나강이 바로 시베리아 북극해로 흘러 들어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때까지 여기까지 사슴 암각화가 나타났다는 것을 보고 저는 샤먼 제국의 시작이 바로 여기에서부터 출발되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석기 발견은 바로 세석기 돌을 의미하는 것인데, 여기에 바로 세석 돌날과 아교 나무를 입혀서 칼과 낫을 만들었는데, 이 지역이 바로 서구 유럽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 북아프리카까지 우리가 퍼져 있는데, 이것이 바로 흑요석 혁명이 나오기 전에 구석기 중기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구석기 중기 초기에 있는 이러한 흔적이 르발로아 돌날이 구석기 중기로 대변하고요. 두 번째는 프랑스 르발로아 지역에 발견된 북아프리카, 중동, 지중해까지 펼쳐져 있다는 것이고, 구석기 중기는 바로 세석기 돌을 말하는데, 시작은 우연히 시작하여 그 이후에 가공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창날, 창칼, 그 다음에 돌날 이런 것들이 바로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흑요석 혁명은 바로 여섯 번째 세석기 핵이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흑요석 혁명이라고 부르고요. 이 세석기 핵 발견은 바로 흑요석 발견을 말하는데 구석기 후기에 해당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샤먼 제국이 우리가 열린다는 것이죠. 샤먼 제국 시대가 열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샤먼 제국, 사면 제국 하면은 25,000년 전 흑요석 혁명과 매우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밝혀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세형 돌날을 이용해서 구석기 중기 때, 이때를 바로 구석기 혁명이라고 표현하고요. 나중에 구석기 후기에 흑요석 혁명이 바로 샤먼 제국을 잉태하게 되었다. 자, 일곱 번째, 흑요석은 철제보다 더 섬세하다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구석기 후기에 바로 이 흑요석 혁명이 대량으로 생산 방식이 가능했기 때문에 전 인류가 이제 퍼지게 되었던 원인이 된다는 뜻입니다. 아홉 번째, 동북아 전체가 퍼져나갔는데 이때 사냥이 목적이었고요. 열 번째로 샤먼이 북방 샤먼이 탄생했다는 것은 토템 신앙과 밀접한 연관이 있으며 천하대장군, 지하 여장군이 바로 북방 사면시대 때 있어왔던 내용이다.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밝혀드립니다. 자, 그래서 샤먼의 북방 샤먼의 탄생은 바로 사슴이 여문을 중심으로 하고 시카치 알리안 사슴 암각화에서 이야기했듯이 척추는 사맥을 의미하고 털은 자라는 나무와 풀을 의미하고 태양 문신은 세계 그 자체가 생명이고 사슴은 하늘의 신과 맞닿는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흑요석 혁명이 11번째 특징은 세석기 핵을 흑요석이라고 말을 하는데 시베리아, 바이칼, 몽고, 중국, 한국, 일본까지 펼쳐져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샤먼이 이제 탄생하게 되는데 샤먼이 탄생하게 되는 것은 바로 사슴뿔 모양을 뒤집어 쓰고 접신을 하며 사냥감의 번성과 대지의 안녕을 빈다 이거죠. 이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하는 형식과 비슷한데요. 자, 그래서 사냥꾼의 의식체계는 북방 샤먼으로 발전하게 되었고 세석 핵을 이용해서, 이게 아까 흑요석이라 그랬습니다. 흑요석을 위해서 쇠형 돌날과 칼, 낫을 만들므로써 동부아시아로 퍼져나가게 됐다. 자, 그래서 북방 샤먼 뿌리가 동북아시아에 있음을 확인시켜 주었고, 우리가 우노 하르바라든지 우노 하르바의 샤머니즘의 세계, 그 다음에 마치아 엘리아드의 샤머니즘, 그 다음에 박용숙 선생님의 샤먼제국, 이런 책들을 꼭 우리가 읽어봐야 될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13번째 이 흑요석 혁명은 바로 샤먼 제국의 시작은 25,000년 전에 발견되어서 약 5,000년 정도 발달을 하다가 2만 년 전부터 급속히 동북아로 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동북아로 급속하게 퍼지게 된 것도 바로 발견된 이래 5만 5천 년이라는 시간을 지내고 난 이후에 우리가 2만 년 전에 급속히 동북아에서 퍼져나가게 됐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은 결국 샤먼 제국을 탄생하게 되었고, 두 번째 최초로 북방 권력과 권력자가 탄생했다는 것이고, 세 번째 최초로 북방 폭력성을 동반하는 집단이 나타났다는 것이고, 네 번째는 계급이 탄생했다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지배자와 피지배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여섯 번째는 보살사상의 와해되었다는 것입니다. 보살사상이 와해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곱 번째, 제사의식은 제천의식으로 하늘에게 제사 지내는 것으로 발전하였고요. 정령신앙은 토템 사상으로 계급사상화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하늘의 제사 지내는 선민사상이 대두되었고요. 열 번째, 음양오행사상이 바로 여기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음양오행사상이 제세유와 이것은 바로 계급적 홍인간을 의미하는 내용이 된다는 것이죠.
자, 중요한 것은 이러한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나아가야 될 방향을 잘 정리해서 잘 숙지해서 일관되게 방향을 잡아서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자, 음양오행사설 사상, 제세이와 계급적 홍익인간, 이런 것들이 바로 북방 샤먼시대 때 일어난 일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그동안에 제가 이 환국문명학술원, 이 환국문명학술원, 이 책, 제가 이거를 다 했습니다. 다. 이야, 내가 생각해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예, 하고, 그 다음에 2권, 지금 이제 또 올여름에 제가 많이 했습니다. 몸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많이 했는데요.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바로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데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런 것도 이해해 주면 좋겠죠. 자, 그래서 오늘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